갑자기 생각나서 유튜브를 찍어야겠다고 급하게 처음 들어와 본 척 하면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밀면서 들어갑니다. 카드를 여기 딱 꽂고 짜자잔! 오자마자 이렇게 옷걸이가 이렇게 걸려져 있어요. 제가 오자마자 다 이렇게 난동을 피워놔가지고 조금 더럽죠? 그리고 후기에서 봤더니 슬리퍼, 문제의 슬리퍼, 마뱀. 여기 보면 샤워 가운도 있습니다. 완전 블랙블랙하게 호텔이 이루어져 있어요. 다 켜봅니다. 여기는 화장실, 아주 좁아요. 여기는 샤워실. 샤워실 물은 요쪽에 있어요. 짜잔. 여기 거울도 있죠? 안녕. 여기는 어메니티가 안 나온대요. 그래서 이렇게 공용으로 쓰는 곡이 있어요. 친환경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조명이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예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늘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머리가 굉장히 잘 됐어요. 이렇게. 여기가 더 예쁜가? 여튼 그 다음은 세면대입니다. 세면대가 조금 특이한 구조더라고요. 이걸 돌려야지 물이 나와요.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왜 안 되지? 해서 옆을 봤는데 써있더라고요. 돌리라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 조절할 수 있대. 뭐야? 이건 당연한 걸 써놨네. 여튼 아까 말했던 세이브 얼스 이거 아까 칫솔이 필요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칫솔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필요 없다고 했어요. 이거는 확대경. 여기 이렇게 가면 내가 보이지? 어? 가까이 가야지 보이지? <laughs> 다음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문제 이 슬리퍼. 왜냐면 신을 수가 없어요. 신을 수가. 이거 봐요. 이렇게. 이 종이 느낌인데 굳이 왜 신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불편해요. 자, 보셨나요? 짜잔! 침대 2개. 전 혼자 잘 거라서 사실 큰 침대가 필요한데 큰 침대는 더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짜잔, 짜잔. 완전 깔끔하고 좋아요. 여기는 대체적으로 어두운 조명 타입을 하나 봐요. 요, 조명 켜졌어. 헉, 좋아요. 이렇게 조명을 얘로 컨트롤하는 겁니다. 전 밝은 게 좋아서 계속 켜놓고 있어요. 여기에 이 커피랑 티 종류가 있어요. 물은 생수 2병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수 2병. 자, 룸 서비스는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할 수 있는데 이걸로 시키고 음식을 픽업 하러 가야 돼요. 레스토랑은 1층에 있습니다. 내일 조식도 먹을 거예요. 신난다. 여기엔 소파가 있어요. 소파가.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 갑자기 셀카 찍다가 유튜브를 찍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일어나게 된 거라 원래 하려고 했던 커피를 먹어볼 거예요. 이 구도 맞아? 이거 좀 안 예쁜데? 여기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다. 자, 있는 것처럼. 짠! 아직 뜨거워서 못 먹겠어요. 그냥 커피 맛이에요. 이거 짜잔! 이거 찍었지? 오자마자 이거 찍었지? 폴라로이드로 셀카 찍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 동그란 렌즈 안에 내 얼굴이 비치는 거를 잘 봐서 누르면 됩니다. 조명 이쪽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아, 조명 이쪽이네. 이렇게 비친 다음에 할게요. 여기 동그란 렌즈에 내가 있는지 본 다음 이렇게 예쁘게 머리를 한 다음에 갸루. 뭐야 이거 뭔지. 이렇게 찍으면 사진이 나와요.
친구들 만나러 가가지고 찍으려고 했는데 벌써 2장을 내 셀카로 찍었습니다. 괜찮아요? 오늘 20장 가지고 왔거든요. 아까 왕창 찍고 지금은 10장 더 남았어요. 지금 이거 5장 안에 있으니까 15장 오늘 안에 다 쓰면 안 돼. 아껴서 써볼게요. 왜냐면 내일 조식 먹을 때도 이렇게 찍고 찍고 할 거거든요. 신나 신나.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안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왠지. 오! 오, 나름 힙하게 찍힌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힙해. 힙해, 힙해. 밖에 날씨가 아주 재앙이에요. 한번 이 어두컴컴한 날씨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보이세요? 여기는 아마 현대카드 건물인 것 같아요. 제 친구가 현대카드에서 일하는데 제가 제 친구 회사 옆에를 왔네요. 괜찮아요? 그 친구는 지금 휴가 중이라 놀고 있대요. 여기 없습니다. 지금은 비가 안 오네요. 이렇게 어두컴컴한 무서운 날씨 속에 제가 여기 이 호텔에서 실내 호캉스를 즐기러 왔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짜잔! 아, 이 틈새 설명 또 드릴게요. 여기는 커튼이 이중 커튼이에요. 이렇게 망사, 이렇게 암막. 망사는 왜 있는지 모르겠네. 그냥 예쁘라고 있나 봐요. 방 설명을 대충 한 것 같아가지고 안에 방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여기 침대 하나, 여기 침대 2개, 여기 TV, 이거 짐 놓는 이거, 여기 조명. 이 조명 좀 귀엽죠? 그 픽사 그 조명 같이 생겼어요. 그 모티브인가 보다. 여기도 조명이 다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 저기, 네 개가 다 똑같은 조명입니다. 자, 여기 리모컨도 있고요. 아, 나 핸드폰 충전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것만 찍고 하면 되지. 여기 액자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 커피포트 이렇게 있고요. 이거 아까 설명했고요. 냉장고 있고 소파 있고 테이블 있고 이렇게. 그리고 노트북 쓰시는 분들이 여기서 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런 전선들도 있습니다. 아주 디테일하고 좋은 설명이었죠? 여기 글래드 여의도는 침구류가 좋다는 평들이 많더라고요. 침구류랑 조식이 되게 괜찮다는 평을 받아서 오늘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근데 사실 뭐가 좋고 나쁜 건지 잘 몰라가지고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베개가 좀 높은데 <laughs> 졸려. 누우니까 졸리네요. 좋은 것 같아요. 종이 같은 슬리퍼를 신고 아까 찍은 사진을 보러 갑니다. 오, 정말 힙하게 나왔네요. 마음에 들어요. 이건 계란처럼 너무 얼굴만 동동 나왔는데 얘는 좀 잘 나왔어요. 마음에 들어요. 그럼 저는 충전을 해야 돼서 이만 유튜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